Good morning. 여러분 오늘 여기 저희가 직방을 몇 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 현장 와서는 지금 처음이거든요. 우선은 조금 피팅보다는 좀 구경하고 마음에 드시는 거는 제가 자세히 요거는 이렇게 두 컬러고 가디건 사이즈 다 5566 보시면 돼요. 5566 보시면 되고 컬러는 이렇게 20,000원입니다. 20,000원. 20,000원. 지금 잠깐 들려서 한번 쭉 보고 이런 것도 있고. 안녕하세요. 지금 다 조용해가지고 소리를 크게 내요. 좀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밖에 비 와요, 여러분. 지금 호피 입고 나왔는데 호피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요것도 가격은 20,000원. 20,000원. 요거는 이렇게 세트, 니트 셋업에 30,000원, 셋업에 30,000원, 셋업에 30,000원이에요. 셋업 30,000원. 후드 이렇게 세트. 세트에 34,000원. 세트에 34,000원. 세트에 34,000원. 세트.
요거는 약간 이렇게 조금 타이트한 스타일. 약간 트레이닝 아니에요? 요거는 36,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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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기모기 올려놨어요. 기모기 올려놨어요. 36,000원. 약간 이런 식으로 36,000원. 36,000원. 응, 36,000원. 우선 잠깐 구경 왔는데 저희가 조금 있다가 다시 저희가 지금 오늘부터는 요 시간에 약간 돌다가 괜찮은 집이 있으면 그때 정식 방송 킬 거고, 우선은 오늘은 여기는 가볍게 구경만 했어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잠깐 보러 왔는데 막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조금 이따 또 봐요. 마음에 드시는 거 지금 보여드린 것 중에 괜찮으신 거 있으시면 캡처해서 주문 가능하시고요. 아니면 문의도 가능하시고 이런 거 피팅 것도 궁금하시면 사진 보내드릴게요. 우선은 구경 왔습니다. 몇 가지만. 좀 이따 또 봐요.